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늘어지는 서울 지하철 5호선 연장, 김포 인천 연장안 대신 제3안 모색하는 국토부, 이런 글입니다. 여기 링크를 달아주셨는데요. 국민일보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여기 기사 보면은 이제 연말로 서울 5호선 연장이 연기됐는데, 국토부에서는 인천안과 김포안 말고 다른 제3안을 모색하는데, 인천안, 김포안을 참고해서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김포안이 있고 인천안이 있고, 김포에서도 의견이 또 막 엇갈립니다. 인천에서도 검단 신도시 내에서도 의견이 엇갈립니다. 이거를 어떻게 다 수용을 합니까? 그냥 국토부든 대광이든 그냥 딱 결정해서 이렇게로 결정했습니다. 대광위 결정에 따라주세요. 그리고 이 법도 개정해가지고 대광위 결정에 따르도록 만들었는데 왜 자꾸 이거 결정을 못하는지 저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김포안이랑 인천안이랑 국민들이 의견이 일치될 가능성이 있습니까? 제로입니다. 이건 제로. 이거는 김포랑 이 검단 신도시 서구랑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데도 지하철이 막 공사가 생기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데도 주민 의견 수렴하는 건 좋은데 의견이 일치될 확률은 제로입니다. 제로. 어디 가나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내 집 앞을 주장해야지 그거를 다 어떻게 수용합니까? 어느 정도 의견 수렴을 하고, 인천안도 양보를 많이 해가지고 수정을 했고, 김포안도 있고, 그럼 거기서 대광위가 딱 결정하고 결정 났습니다 하면 그만 아닙니까? 근데 왜 다 일일이 이거를 의견을 들어보고 그 의견을 일치시키는 거는 어느 지역이든 불가능합니다. 그건 일치될 확률은 0%입니다. 근데 이거 왜 일부러 이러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냥 대광이나 국토부가 결정하면 될 일입니다. 그러면 GTX-D도 김포에서 검단, 계양신도시, 대장신도시, 부천종합운동장까지 이렇게 가는데 이거 누가 토다는 사람 있습니까? 여기서 검단 신도시에서 뭐 100일이냐 100이냐 이거 했는데 국토부가 그냥 결정하면 그냥 따르는 거지 토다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5호선도 그냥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그러면 그걸로 끝입니다. 그 뭐 불만사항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어디를 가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국토부와 대광위가 이거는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무슨 사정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요. 글 올려주신 분은 여기에 여기 생길 거다 그러고 찍으셨는데요. <laughs> 이거는 뭐 확실한 정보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 국민일보 보면은 BC 값이 GTX-D는 1.18이 나와가지고 지금 예타 들어갔는데 통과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5호선 연장은 0.8입니다. 그래서 GTX-D가 먼저 결정돼서 착공에 들어가면은 5호선 연장은 경제성이 더 떨어집니다. BC 값이 GTX-D가 지나가는데 걷다가 김포 골드라인 또 있죠. 이 골드라인이라고 노선이 또 비슷합니다. 그래서 BC 값이 이게 더 떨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5호선 연장은 골든타임이 9월 말까지 노선 확정해서 추진이 끝나야 되는 건데 지금 골드라인이 다 골드타임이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이게 될지, 그렇다고 정치권에서 김포 그 교통지옥, 검단 교통 문제 이런 거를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흥미진진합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좋은 위치입니다. 진행시키세요. 좋아, 빠르게 가. 5호선은 왜 이렇게 싸운디요? 김포에선 2개, 인천에선 4개 원에서 합의되는 게 맞나요? 왜 4개인지. 인천 주민이지만 그곳이 검신안에서 1개라는 거겠죠. 나머지 3곳은 어디길래? 인천 4곳 중 3곳이 검단 내에 있습니다. 사진 감사요. 합리적인 노선 응원합니다. 여기 인천안도 이게 4개로 됐지만 이게 많이 양보하고 대광에서 아마 이 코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천안이 일로에서 이렇게 해서 완정역까지 해서 이렇게 막 들어가는 건데 양보를 해가지고 이렇게 축소시킨 거거든요. 근데 이거 빨리 저 김포시랑 합의를 해서 이 정도면은 완전히 거의 합의된 겁니다. 이거 저 인천안 다 받아줘도 3분도 안 걸린답니다, 이게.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절충안을 내서 대광위가 결정을 딱 해버렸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게 됐습니다.
아, Y는 점점 더 가능성이 높아지는구나. 기대 이상이네. 청라 총출동이냥 5호선 확정이면 GTX-DY자 백지화 되겠네. 그런가요? 청라는 그럼 서울 직결 2개 있으니 공철 7호선 타면서 상황을 구경해 볼게요. 이곳이 101.5역으로 5호선 들어올 듯. 지금 진행된 상황을 지금까지를 보면은 김포에서 부천 종합운동장, 그 다음에 서울역까지 환승 안 하고 이렇게 가는, 이거는 GTX-D가 아니라 서부권 광역급행철도거든요. 근데 이거는 국가 4차 철도망에 반영이 됐고요. 지금 예타 들어가 있는 상태죠. 그래서 예타도 BC값이 1.18로 예타 통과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송도 신도시에서 GTX-B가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 이게 내년에 착공 들어가거든요. 내년에 착공 들어가면 이 GTX-B랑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랑 공사가 같이 들어갈 걸로 봅니다. 그래서 서울 5호선 연장은 이 뒤로 미뤄질 예정이고요. 아직 노선 결정도 안 돼가지고 이거는 검단 신도시 보면은 AA17이 지금 가장 좋은 입지로 소비자들이 판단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언제 될지도 모릅니다. 이거 시행사도 안 정해졌어요. 시행사 정해지고 한 2년 걸린다 그러는데 이거 언제 될지도 모릅니다. 그런 거랑 마찬가지로 이것도 서울 5호선 연장도 뭐 연장 노선도 아직 안 정해져서 언제 될지 모릅니다. 이거. 그래서 1순위는 서부권 광역급행철도가 먼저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BC값 0.8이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그래서 골든타임을 넘겨버렸습니다. 골든타임 전에 결정돼서 시행을 했어요. 예타 면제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 시간이 지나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서울 5호선이냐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냐, 서부권 광역급행철도가 훨씬 몇 배 더 낫습니다. 그래서 이거 내년에 착공 들어가면 2030년까지라고 그랬는데 이거는 조금 연장될 것 같습니다. 2035년 요 정도로 완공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러면 이거는 서울역까지 30분 안에 20분대에 도착을 한답니다. 그럼 서울역에서 GTX A인가가 또 지나가죠. 그래서 이거랑 또 환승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 검단 신도시, 계양 신도시, 대장 신도시, 또 여기 대장 신도시에서 홍대로 또 노선이 건설 공사가 예정돼 있습니다. 이것도 결정 난 겁니다. 근데 뭐 계양 테크노밸리에서부터 이렇게 연결을 하자, 대장까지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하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하여튼 이 신도시가 자꾸 생기면은 자꾸 어떻게든 교통수단이 자꾸 생깁니다. 그래서 검단 신도시도 점점 더 발전될 걸로 보고요. 일단은 서울 5호선보다 서북권 급행광역철도 이게 더 훨씬 좋을 것 같고, 더 이게 빨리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질문. 검단 이편안 웰카운티 특공. 특공 경쟁률이 나왔네요. 근데 이 다자녀 가구는 경쟁률 높은 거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거의 다 미달이더라고요. 그리고 27가구 배정인데 59A가 공급 세대수도 많네요. 특공이 191, 219, 272, 34 계속 이렇게 특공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추세가. 27가구인데 해당 지역 4, 기타 지역 8 이렇게 나왔지 않습니까? 그럼 이 기타까지 다 해도 12밖에 안 되니까 15세대가 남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거 미달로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이런데 신혼부부 특공이 지금 54세대인데 204세대 한 4대1 되죠. 기타 지역도 한 3대1 되죠. 그러면 여기서 떨어진 분들이 여기로 가가지고 또 여기 남은 세대에서 합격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하나도 없고요. 노부모 부양도 이것도 미달은 아니고요. 기관 추천도 많고, 여기 다자녀 가구만 지금 미달인데 요거는 여기서 떨어진 사람들이 또 해가지고 됩니다. 그래서 특공은 미달이 없습니다. 요 59B도 32세대인데 없지 않습니까? 다자녀 많이 낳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최하위 출산율인데요. 그래서 이거는 여기서 떨어진 분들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특공에서 떨어진 분들이 또 일반 청약으로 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죠. 일반 청약으로는 지원을 또 다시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특공 분위기를 보면은 그 분양가가 지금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갑자기 많이 올랐는데 미달은 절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해당 지역 50%하고 기타 지역이랑 합쳐서 또 50%인가요? 아님 해당 지역이 배정 세대수랑 1대1이면 그냥 해당 지역에서 다 배정인가요? 이런 질문입니다. 저는 저 특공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이거 확실히 잘 모르겠는데, 이 특공 보면은 여기는 경쟁률이 세고 여기는 미달이고, 그러면 요 미달난 남은 세대수를 여기에서 떨어진 분들이 가져갑니다. 그거는 정확히 알고요. 다른 거는 모르겠습니다. 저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1주택으로 딱 한번 청약해서 됐기 때문에 이 저 특공 이런 거는 자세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댓글을 보겠습니다. 비싸니까 경쟁률도 낮다. 즉 먹을 게 없다는 뜻. 이 정도면 생각보다 경쟁률이 센 건데요. 막 4대1 막 되니까. 실거주예요. 26년 입주하고 전매기간 지난 후에도 먹을 게 없을까요? 위치가 썩 좋지 않음 먹을 게 없어 보입니다. 이 AA10-1은 그 원주민들이 노리는 아파트였습니다. 이게 저기 위치가 좋아가지고 위치가 좋은 데다가 역세권이잖아요. 그것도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이 브랜드 아파트 푸르지오가 있는데 역세권 바깥인데도 대장으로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백일역. 호금푸인데 호금푸 이편한 세상까지 역세권입니다. 푸르지오는 역세권 바깥에 있는데도 대장이지 않습니까? 그만큼 브랜드 아파트가 없습니다. 이 위치가 썩 좋지 않다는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공공분양이 뭐 이리 비싸게 나온 건지 완판은 되겠지만 먹을 게 그닥 있어 보이진 않네요. 차라리 주변 단지들을 사는 게 나을 듯한데요. 아직 가격 메리트 있는 단지들 많이 보이던데. 확장비에 중도금 대출 이자까지 생각하면 진짜 그냥 주담대로 매매하는 게 나은 건가 싶네요. 주변 단지 어디요? 호반 금호는 실거주는 7억 초부터 있다고 하네요. 갭2가 6억대래요. 주변 대장단지들은 고층 7억이에요. 1순위 100대1 예상. 특공 물량 저렇게 많은데 저 경쟁률이면 1순위 박터질 텐데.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 이편한 세상 웰카운티. 1주택이라 서울 청약은 꿈도 못 꾸고 검단 신도시 104제곱평방미터 1주택자로 청약해 볼까요? 송도 3년 살고 26년쯤엔 팔고 떠나야 하는데 송도보다 상급지로 가야 하는데 결국엔 선택의 폭이 검단이 되네요. 청약하는 게 맞을까요? 이분은 송도 3년 살 정도면 부동산 투자에 좀 성공하신 분 같은데요. 26년쯤에 팔고 검단에 오고 싶다 이런 거죠. 그러면 송도 3년 살았으면은 그 2년 전에 청약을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5년 정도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분인데, 이 정도면 한 고수는 아니래도 중수쯤 되시는 분인데 검단을 좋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검단은 점점 이 부동산 공부 좀 해보신 분들은 검단의 가치를 점점 알아볼 거라고 봅니다. 왜냐? 이 서울 5호선 하나 나가리 되더라도 앞으로 좋아질 호재가 너무 많습니다. 이게 송도 같은 데는 도시계획이 아주 잘 돼 있어 가지고 처음부터 계획으로 엄청나게 잘 돼 있는 그 멋진 도시지 않습니까? 근데 송도 사는 분이 뭐가 아쉬워서 검단을 자꾸 보겠습니까? 앞으로 이거 검단은 미분양의 무덤이고 뭐 어쩌고 해가지고 막 그러다가 갑자기 진행된 거기 때문에 막 그냥 도시계획도 중구난방으로 막 때려 짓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 멋진 송도에서 검단을 좋게 볼까요? 그만큼 호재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불인이 눈에도 이 검단에 지금 좋은 점이 엄청나게 많이 보이는데 그 부동산 고수님들 눈에는 이게 안 보일 것 같습니까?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편한 세상 검단 웰카운티 분양가가 작년만 해도 84가 4억 5천이었는데 지금은 5억 6천 7천이지 않습니까? 최고가가. 근데도 지금 이거 분양 경쟁률이 박 터질 것 같다는 예상을 하지 않습니까? 이게 왜 그럴까요? 이 검단 신도시의 호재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서울 5호선 취소되든지 안 되든지 이거 취소되기도 힘들고 그렇다고 하기도 힘든 상황인데 이거 빼더라도 호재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그래서 앞으로 검단 신도시는 엄청나게 발전될 겁니다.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상급지로 가세요. 호호. 결국 서울역 검단이 상급지로 갑니다.
송도보다 검단이 상급지가 된다고요? 강동구 바로역 미사랑 송도 시세 보고 다시 오세요. 이러니 검단이 욕먹는 거예요. 이건 아닌 듯 크크. 상급지로 가시는 게 아니면 굳이 하급지로 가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서울은 비싸서 못 사는 거 보니 출퇴근 문제 같던데 송도를 전세 주고 검단 실거주하며 2주택 포지션으로 가는 게 좋겠네요. 제가 보기에는 이 글 작성자분은 굉장히 현실적이고 안정되게 투자하시는 분 같습니다. 5년 전에 송도 청약을 해서 붙어가지고요. 이제 뭐 대출 받아가지고 들어갔겠죠. 그래서 3년 살고 26년에는 이제 팔고 떠나야 된답니다. 그럼 26년쯤이면 집값이 더 올라가 있겠죠. 그러면은 그거 팔아서 대출금 다 갚고, 지금 대출이자 계속 늘지 않습니까? 대출 다 갚고 나머지 돈으로 검단으로 입주해서 대출도 없고 깨끗한 상태에서 편안하게 실거주의 계획인 것 같습니다. 이게 굉장히 안정된 투자죠. 근데 나이 먹고 대출 많으면은 대출금 한 달에 막 한 200만원씩 이자 나와봐요. 원금하고 이자하고. 그럼 이거 어떻게 갚습니까? 노후 대비해야 되는데, 노후 생활비 써야 되는데, 이거 내고 뭐 하면은 생활이 어려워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안정적으로 투자하시는 스타일 같습니다. 상급지 하급지는 그냥 큰